안녕하세요. 꼴찌하는 꼴꼴린이 오늘도 인사할까요? 이건 며칠 전에 라운딩 갔을 때 모습인 것 같아요. 이번에는 타이틀리스트 옷을 한번 입어봤어요. 타이틀리스트 베스트에 모자를 장착했는데 저는 모자를 쓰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. 모자 쓸 때 불편하거든요. 그런데 이 선캡은 굉장히 편했어요. 그래서 종종 이용하고 있답니다. 요즘 neckband 선풍기에 빠져 있어요. 저는 겨울에도 여름을 생각하면 너무 스트레스가 받는 체질이에요. 그런데 neckband 선풍기로 라운딩해서 조금 더위를 식힐 수 있는 것 같아요. 셀카를 많이 찍는 편이에요. 40대 제 모습도 스스로 남겨놓는 걸 좋아하지요. 누가 뭐래도 저 자신을 사랑하니까요. 제 골프 실력 한번 보실까요? 자세가 예쁘지 않다고 다들 말하지만 그래도 볼 스피드 50 정도는 나오죠. 초보치곤 거리도 꽤 굉장히 많이 나간다고 다들 칭찬하죠. 거리로만 보면 초반엔 신동이라고 하죠. 그런데 현실은 백돌이 양파. 실력은 꼴찌라도 라운딩에서 함께 모두 즐겨보아요. 갑짱금실이죠? 저희 남편 동갑내기 남편을 소개할까요?